안녕하세요. 서은입니다.
아무래도 하반기 운세가 이번에 역순으로 가다 보니까 원래로 따지면 이제 돼지띠랑 개띠분들이 상당히 이제 오래 기다리셨는데 이번엔 반대네요.
네, 반대로 한번 가봤어요. <laughs> 네, 소띠분들 굉장히 일들이 많으시죠.
음,
가만히 있지 못하는 성향이고 여자나 남자나 항상 많이 움직여야 돼요. 그리고 소띠는 조금 이제 욱하는 승질도 가지고 있으니까 욱하는 승질은 조금 죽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97년생이 나고 27 정축생들 상반기가 조금 버겁거나 힘들게 넘어갔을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7, 8월 지나가면서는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약간 변화가 오는 시기에 지금 들어와 있으니까는 뭐 극하게 나쁘다고 보여지지는 않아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뭐 아주 이제 초년 성존이라고 그래서 내가 조금 운기가 왕성하게 잡을 수도 있는 시기에 지금 놓여 있는 거잖아요.
네. 음,
무난하게 흘러가는 시기고 가을 되면 조금씩 더 나아지는 시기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음,
그래서 85년생이고 이제 39 을축생들 감정의 기폭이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했을 거예요 아마.
음,
이런다고 술을 극하게 많이 드시면은 감정선이 더 예민해집니다.
어,
그러니까 술을 극하게 많이 먹는 행위는 하지 마시고 내 감정 조절을 굉장히 잘 해나가시는 게 좋고, 그리고 또 가면서 이제 뭐 허리나 발목이나 손목 이렇게 뼈마디가 조금 안 좋아지거나 내가 안 좋았는데 조금 더 아팠다든가 이런 상황들이 있었을 거예요 아마.
음,
그래서 주변하고 인연을 약간 끊어지는 역할도 많이 했으니까는 정리정돈 잘 하시고 새로운 인연하고는 좋게 조금 인연을 만들어 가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내가 누구를 사귀었다 그러면 끊어지는 운기에 많이 지금 들어와 있잖아요. 특히나 이제 그런 아픔이나 그런 우울한 감정 이런 것도 많이 생길 수 있는 시기예요. 내가 조금 더 활동 있게 조금 이제 밝게 움직이시는 게 온기를 잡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73년생이고 51 계축생들, 그래도 조금 구설은 있었어도 무난히 넘어가셨을 겁니다.
음,
주변에 시끌시끌 말 많고 탈 많고 어떻게 보면 가만히 있는데도 내가 욕먹는 일도 생겼을 거고, 우리가 말하면 이간질? 이런 거에 이제 속해져 있는 부분도 많이 있었을 거예요.
음,
4, 5월 달에는 주춤했을 거고 금전적인 것도 잘 안 됐을 거예요. 지금 조금 풀려가시죠? 내가 볼 땐 조금씩 풀려가고 계시는 것 같이 보여져요.
음,
그리고 이제 8월 추석이 지나가면서부터는 그래 활동량이 조금 더 늘어나시니까는 좋은 부분이 많이 있어요. 집안에서 이제 만약에 결혼을 했다 그러면은 아이나 누가 조금 아프신 분이 있어서 놀라는 상황도 있으니까는 그런 건 신경을 조금 쓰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또 61년생이 나고 60세 되시는 분, 신축생들, 몸도 아팠던 분도 계시고 금전에 손도 뭐 손실도 주어졌던 분들도 많이 계셨을 거고, 또 버신 분들도 왜 그러냐면 안 좋은 분들은 이 신축생들이 확 안 좋고 좋은 분들은 굉장히 많이 또 좋으세요.
음,
그래서 약간 이제 결혼의 실패나 이별, 또 하나는 재혼을 했는데 이별을 한다든가 이런 상황도 계시는 거고, 원래 보면 부모의 덕이 크게 없고 자수성가해야 되는 사주에 많이 속해져 있잖아요.
음, 네.
기술적인 면을 갖고 있거나 건축 쪽이나 아니면 철근이나 이런 쪽에 약간 일을 하신다 그러면은 오히려 도움이 많이 되시는 분들 중에 하나예요. 내년은 조금 조금 불안정한 시기니까는 올해 조금 뭔가를 키우는 거나 하반기나 뭔가를 추진하거나 이런 건 자제하시는 게 좋으세요. 또 49년생 나고 75 기축생 분들 신경이 굉장히 조금 예민해지거나 우리가 이제 혈관에 이런 부분도 많이 계실 거고, 뭐 자손 때문에 마음을 쓴다든가 내 부인 때문에 마음을 쓴다든가, 뭐 내 자식이 조금 힘들어진다든가 내 와이프가 아니면 내 남편이 아프다든가 이런 상황들이 조금 계셨을 거야 아마.
음, 네. 음,
그런 거 조금 이제 지나가는 시기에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조금 조금 문제되는 게 아직까지 뭐 조금 남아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 더 조심하시고 주변을 조금 더 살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소띠 분들 뭐 좋은 분들 좋으실 거고요. 조금 이제 주변에 약간 어수선한 부분이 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정리정돈 잘 하시고 걷고 운동하시면서 한번 운기 조금 올려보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